눈사람같이 흰 얼굴을 가진 새가 울렁이는 검은 바다를 헤저놓는다. 우리는 울렁이는 검은 바다에 발을 담그며 밤새 이야기를 한다. 자해를 할 거냐 물으면 내 앞에선 고개를 젓지만 뒤에서는 고개를 끄덕인다. 우리는 흰 얼굴을 가진 새 위에 보이는 별이 좋아서, 우리는 흰 얼굴, 흰 얼굴을 가진 새 위에 보이는 달이 좋아서, 우리는 그렇게 서로 이해한다. 다른 모양 다른 크기인데 단지 밤에 빛난다는 이유로 우리는 서로 이해한다. 달도 자해를 하는지 점점 초승달이 되어간다. 별은 흰 얼굴을 가진 새를 끌고 달에게 다가간다. 온유 이진아의 밤과 별의 노래 듣고 만나요.
마음이 어두워서 잠드는 게 어려워져. 복잡한 세상들이 부지런히 괴롭혀. 창밖에 햇살이 내 얼굴 가득 덮어도 눈을 뜨는 일이 싫은 걸. 이제 널 볼 수가 없는 이 현실이 다시 바뀔 수 있다면
내가 어두운 밤이 되면 별이 되어줘. 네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돼줄래? 모두들 잠드는 침묵의 밤 너머에 네가 내 친구가 되어줘.
친구가 되어줘.
얼마나 좋을까. 꿈이 만약 이루어지면 너와 함께 할 수 있다면 힘겨운 하루 끝 늘 찾아오는 별처럼 널 볼 수 있다면 내가 어두운 밤이 되면 별이 되어줘. 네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돼줄래. 모두들 잠드는 침묵의 밤 너머에 네가 내
친구가 되어줘.
내가 눈물에 밤지새면 빛이 되어줘.
나도 너의 불안한 밤에 빛이 돼줄게.
내가 길을 잃고 헤매면 별이 되어줘. 네가 알 수 없는 내일의 별이 돼줄래.
모두들.
앞서 들려드린 신 대산 청소년 문학상 중등부 십오 문 금상을 수상한 한수중학교 삼 학년 유수원 학생의 흰 얼굴을 가진 새입니다. 오늘은 흰 얼굴을 가진 새처럼 다른 모습을 갖고 있지만 어떠한 이유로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연인의 모습을 그린 영화 한효주 주연의 뷰티 인사이드를 소개하려 합니다. 열여덟 살 생일이 지나고 자고 일어나기만 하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우진. 병인지 아니면 마법인지도 모르고 그저 매일같이 변해가는 자신에게 맞는 옷과 신발을 맞추며 살아가죠. 이 사실을 아는 건 자신의 어머니 문숙과 유일한 친구 상백뿐. 우진은 가구를 디자인하고 팔면서 지내지만 자꾸만 모방하는 업체 때문에 상백의 권유로 가구 회사를 차립니다. 어느 날 다른 가구 매장을 둘러보러 간 우진은 그곳에서 가구를 안내해주는 이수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녀와 짧은 대화 속에서 호감을 갖게 되죠.
그러던 어느 날 우진은 여느 때처럼 일어나서 거울을 보는데 거울 속 모습이 잘생겨 보여 그녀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죠. 이순 데이트 신청을 하는 어딘가 어리숙해 보이는 모습에 데이트에 응합니다. 오고 가는 만남 속 서로에게 호감을 느끼게 되자 우진은 잠을 참고 모습을 유지한 채 이수를 만나지만 결국 잠을 이겨낼 수 없어 졸아버리고 말죠. 모습이 변한 우진은 이수에게 더 이상 만나지 못함을 전합니다. 하지만 그녀에 대한 마음이 남은 우진은 결국 그녀에게 자신의 상황을 고백하고 이순 충격을 받아 떠나버리죠. 커피소년의 그대 어디에 있어도에 이어 웬디의 굿바이 듣고 이 부에서 만나요.
보이지 않는다고 두려워하지 마요. 내가 그대만 바라고 그댈 지키고 있으니 내 걸음 따라와요. 그댈 도록 아주 조금씩 걸어갈게요. 나를 믿어요. 혹시 서로 놓쳐도 그 자리에 있어 이내 손 잡을게요. 그대를 안아줄게요. 어둠이 그댈 덮어도 내가 그댈 찾아낼 거예요. 눈을 감고 나를 들어요. 어디에 있어도 그대 곁에 있죠. 혹시 인사를 놓쳐도 그 자리에 있어 이내 손잡을게요. 안아줄게요. 어둠이 그댈 덮어도 내가 그댈 찾아낼 거예요. 눈을 감고 나를 들어요. 어디에 있어도 그대 곁에 있죠. 빛을 향해 떠난 이 긴 여정에 바로 우리 사랑이 빛이 된 거죠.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아도 우리 사랑을 믿어요. 잡은 손 놓지 말아요. 아픔은 끝나지만 너와 아, 사랑은.
눈 감으면 더욱 선명해지는 게 어떤 말로도 설명이 안 됐어. 유리 위를 혼자서 걸어가 그댈 혹시나 아프게 할까. 내가 여기 있는데 나를 몰라보나요. 너무 보고 싶어 한참 기다렸는데 손이 닿지 않네요. 그냥 멍하니 서 있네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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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바이. 꿈인 듯해 자꾸만 같은 일들이 나를 조금씩 무너지게만 해.
잠시나마 나를 기억해주던 순간 기적 같았어. 전부 꿈만 같아. 내가 여기 있는데 나를 몰라보나요? 너무 보고 싶어. 한참 기다렸는데 손이 닿지 않네요. 그냥 멍하니 서 있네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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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바이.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나만 아는 그대의 진한 그 향기가 날 알아보나요? 나를 찾았나요? 하얗게 또 밤이 번져가요. 그댈 아프게 한 날이 지나고 또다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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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바이. 안녕 안녕 안녕.
그렇게 끝난 줄만 알았던 둘의 인연은 이수가 다시 돌아와 우진이 변한 모습을 직접 보게 되면서 오히려 그의 맘을 위로하며 둘은 연인으로 발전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은 오래가지 못했지요. 이수의 주변 사람들은 이수가 만나는 사람이 매번 바뀐다며 수군댔고 거기에 매번 달라지는 낯선 우진의 모습까지 겹치며 결국 이수는 정신과 치료를 받으며 약까지 먹게 됩니다. 우진과의 약속 시간 전 이수가 쓰러져서 못 나오게 되자 그때서야 우진은 이수의 힘듦과 고통을 모두 알게 되어 결국 이수를 위해 우진은 이별을 고하게 되죠. 어느덧 시간이 흐르고 이수는 안정을 되찾는, 되찾은 듯 보였으나 우진과 관련된 일이 떠오르기만 하면 불안정한 상태가 이어졌어요. 이순 시간이 지나도 우진을 잊지 못했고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의 가구점에 들어오는 가구의 브랜드명을 보고 우진이 만든 가구임을 알게 되죠.
체코에서 오는 가구임을 확인하고 우진을 찾기 위해 무작정 체코로 떠나는 이수. 그렇게 결국 이수는 우진을 찾아내고 둘은 재회하지만 우진은 애써 그녀를 모른 채 합니다. 그런 우진에게 자신이 힘든 것은 사실이지만 그 힘듦보다 우진을 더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이수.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며 영화는 그렇게 막을 내립니다. 이 영화엔 특별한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바로 이수 역할을 맡은 배우 한효주가 역할에 이입하여 나레이션 대사를 작성한 것인데요. 나레이션 듣고 이 부 마칠게요. 그 사람이 저를 만질 때 이 사람이 맞다, 이 사람이 맞다 그렇게 생각하고 봐요. 눈을 감고 느껴요. 그럼 안심이 돼요. 익숙해지려면 하루가 너무 짧아요. 이어지는 곡은 성시경의 너의 모든 순간입니다.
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 내 세상은 널 알기 전과 후로 나뉘어. 네가 숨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 가만히 기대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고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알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보고 있으면 왠지 꿈처럼 아득한 것, 몇 광년 동안 날 향해 날아온 별빛, 또 지금의 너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나에게 조용하게 안겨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그리고 가끔, 가끔 나에게 물었어. 오늘의 나는 어제의 나와 같은 걸까? 날마다 같은 모습을 하고 날마다 다른 마음으로 흔들렸던, 어쩌면 매일 다른 사람이었던 건 네가 아니라 나였던 게 아닐까? 영화 뷰티 인사이드는 진정한 사랑은 내면으로 이어져 있음을 말해줍니다. 다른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이순 그의 내면 하나만으로 모든 우진의 모습을 알아본 것처럼 말이죠. 그 과정 속 겪은 수많은 상처들이 둘의 마음을 초승달로 변하게 만든 날도 많았겠지만 진정한 사랑이 다시금 그 마음을 가득 채워 보름달이 돼 빛을 가득 발하게 만들었을 겁니다. 우리의 마음도 항상 보름달로 가득 채워지길 바라며 그럼 지금까지 시를 잊은 그대에게 함께한 스태프들 소개할게요. 에이디의 진다빈, 기술의 문서윤, 그리고 제작과 진행의 저 정지수였습니다.
유난히 부르던 첫날이
마지막 곡으로 강민경의 너여서에 이어서 제이의 디어문 듣고 마칠게요.
생각도 특별했던 그날, 그렇게 꿈꾸고 기다렸던 네가 내게로 왔던 그날을 난 아마 난 잊지 못할 거야.
겁없이 뛰어들고 마음이 시킨 대로 부끄럼도 모르던 순수했던 내가 기억나. 지금 생각해보면 완벽하지 못해 빛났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추억으로 남은 걸. 고맙고 정말 미안했어. 내 생애 가장 뜨거웠던 울고 웃고 화내고 아팠던 모든 날이 너였어. 전부 너에게 배웠어. 그동안 참 고생했어. 어설프고 서툴지만 늘 충분했어. 다 너여서. 상처에 묻어내지고 그치만 잘 낫진 않고 맘보다 머리를 쓰는 어른이 된 채로 서 있어. 지금 생각해보면 돌아갈 수 없어서 슬픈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기억으로 남은 걸. 고맙고 정말 미안했어. 내 생애 가장 뜨거웠던 울고 웃고 화내고 아팠던 모든 날이 너였어. 전부 너에게 배웠어. 그동안 참 고생했어. 어설프고 서툴지만 늘 충.
Dear moon, my moon, 가까워지지 않아. 찬 걸음으로 따라가도 닿지 않는 달처럼. Oh moon, like moon, 왜 사라지지 않아? 뒤돌아 등지고 도망쳐봐도 따라오는 저 달처럼 넌 우연일까? 눈 맞추던 순간 나에게 말을 걸어오는 낮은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 답을 한다 망설이던 대답 아스라이 거기 너를 왠지 난 달 것 같다고. Oh moon, my moon, 안으려는 게 아냐. 내 품에 안기엔 턱없이 커다란 걸 알아. Moon, my moon, 가지려는 게 아냐. 네가 나에게 이리 눈부신 건 내가 너무나 짙은 밤이기 때문인걸. 우연일까? 하얀 얼굴 어딘가.
대학 생활이 처음인 신입생도 이젠 제법 학교가 익숙해진 재학생도 새 마음으로 출발하는 삼월입니다. 푸릇푸릇한 새싹이 돋아난 초봄, 설레는 새학기가 시작됐는데요. 저는 벌써 봄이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떠신가요? 코로나로 모두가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혹시 내 마음속엔 이른 봄이 찾아왔다든가 반대로 아직 겨울이 가지 않고 시리게 힘든 시간을 겪고 있진 않은가요? 천천히 곁으로 다가오는 봄을 학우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방송국 오픈 채팅을 통해 사연을 보내주세요. 학생회관 이 층에 있는 방송국에 직접 방문해도 된답니다. 사연에 당첨돼서 기프티콘도 받아보는 건 어때요?
이어서 에스유비 뉴스가 방송되었습니다. 대학인의 소리, 향림인의 소리, 순천대학교 방송입니다. 삼월 삼일 목요일 에스유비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국제교류교육본부에서 제일 차 외국어 회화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모집기간은 오는 사일까지이며 모집 대상은 우리 대학 재학생과 교직원 및 일반인입니다. 신청 방법은 공지사항 확인 후 향림통을 통해 신청 가능하며 참여 혜택으로는 출석률 팔십 퍼센트 이상 시 향림 포인트 이십 점을 지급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국제교류교육본부 칠오공 삼구삼사, 칠오공, 칠오공 삼구삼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 풋살구장이 재학생의 복지 증진 및 건강한 체육활동 지원을 위하여 이번 달 이일부터 이용시간을 확대 운영한다고 합니다. 홈페이지 사전 신청을 통해 이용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칠오공 삼공오사, 칠오공 삼공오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대학 평생교육원에서 평생교육과정 교육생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강의는 이캠퍼스 온라인 동영상 수업으로 진행되며 문화예술, 학부 관련, 직업능력 향상 등 다양한 분야에서 모집합니다. 학력 및 자격 제한 없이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 기한은 오는 십팔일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 평생교육원 칠오공 오공칠육, 칠오공 오공칠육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담당의 정지수였습니다.